삼십 강 격려하기, 격려받기에 관한 표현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친구들을 격려하고 친구들에게 격려를 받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이죠. 그래서 오늘 표현들 잘 익히셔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표현 가겠습니다. You can do it. 넌 할 수 있어 라는 말이에요. 여기서 can은 가능성을 나타낸다고 했죠. Do it. Do it은 그것을 하다. 너는 그것을 할 수 있다 라는 말이 되죠. 어, 좌절해 있거나 아니면은 어떤 것을 해야 되는데 내가 할 수 있을까 할 수 없을까 고민하는 그런 친구들에게 사용할 수 있는 말이에요. 예문 보겠습니다. Do you think I can do it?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B가 You can do it. 넌 할 수 있어 라고 격려를 해줬습니다. 두 번째 표현 가보겠습니다. Never give up. 절대 포기하지 마 라는 말이에요. 여기서 never는 절대로 라는 말이고요. give up은 포기하다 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give만 쓰이면은 주다라는 뜻이 되는데 up까지 쓰이면은 포기하다라는 말이 돼요. 이렇게 영어의 기본 동사들은 뒤에 전치사들이 붙으면 여러 가지 의미로 변화할 수 있어요. 그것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예문 가보겠습니다. I'm so frustrated. 나 너무 좌절했어. 여기서 frustrated는 좌절한 이라는 형용사로 쓰인, 어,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B가 never give up. 절대 포기하지 마 라고 격려를 해줬습니다. 세 번째 표현 가보겠습니다. Just go for it. 한번 해봐 라는 말이에요. 여기서 just는 그냥 한번 해봐 해서 그냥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go는 원래 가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go for it 이라고 하면 한번 해봐, 도전해봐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친구들이나 아는 지인들이 어떤 것을 해야 할지 아니면 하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고 있을 때 그것이 도전할 가치가 있는 것이라면 여러분이 just go for it 이라고 말해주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예문 가보겠습니다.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해? 라고 하니까 just go for it. 한번 해봐 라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격려에 관한 표현들을 배워봤는데 아주 간단한 표현들이고 간단한 단어들로 이루어져 있지만 여러분의 관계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표현들이기 때문에 잘 외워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위로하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